오, 미쳐, 미쳐. 와, 염통이랑 쪽갈비인데요. 우와, 맛이, 염통 맛이 쫄깃쫄깃하지, 꼭. 아, 너무 맛있어요. 아침 일곱 시입니다. 주변 전경이 보이죠? 여기는, 아, 아, 산이 이렇게 저수지 물에 비칩니다. 오, 장렬한 아침 해. 와, 아침 해가 이렇게 떴어요. 물에도 비치죠? 이렇게 물에 비치는 모습. 위에 해가 뜨는 모습. 아, 눈이 부셔요. 여기는 내가 머물고 있는 풀빌라 전경입니다.